시험 시간 토익 시험 처음 봤을 때 여러분들 몇 시까지 가세요?
저는요, 시험 처음에 너무 긴장했는 나머지 이제 8시 50분에 고사장에 도착을 하게 됐는데요. 8시 50분에 가니까 너무 기다려가지고 기다리는 동안 시험 두 번 보는 줄 알았어요.
저는 9시 50분까지 입실인 것을 알기 때문에 9시 45분까지 입실을 완료해서 본 시험은 10시 10분쯤에 시작하니까 두 번 볼 필요도 없고, 그쵸?
그죠?
한 번에 토익 완료.
파트 1 시작하기 전에 중앙방송에서 파본 검사가 있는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그때 진짜 파본 검사 하니?
자, 우리 토익에서 listening test 먼저 하잖아요. 이제 LC 처음에 시작으로 들어갈 때 direction, listening test 이렇게 나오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제일 첫 번째 보이는 파트 1을 이제 그림이 이제 나오는데요. 흑백 사진이에요. 볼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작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direction이 나올 때는 저희가 LC 문제가 아니라 파트 5에 있는 품사 문제를 저희가 먼저 풀어야 되는데요. 거기서 이제 앞에 단어들이 다 똑같은 거 A, B, C, D가 다 occasional, occasion, occasionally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먼저 우리가 잡아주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비법이 하나 더 있죠.
그죠? 여러 개가 있죠.
그거는 현장 강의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시험 보기 직전 그 짜투리 시간에 좋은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공부하세요?
자, 저희 수험생분들 시험이 앞으로 얼마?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어떡해요? 그럴 때는 저희 라이언쌤 유튜브 들어가면 1분 짤강이 있어요. 그러면은 1분 짤강을 보시면은 당일치기로 다 영상을 보신 다음에 토익을 시험을 쳐도 점수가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1분 짤강 놓치지 마시고,
시간이 모자랄 때 정말 찍어야 되는 경우 과연 어떻게 할까? 궁금하지? 근데 무조건은 아니야. 근데 욕이 날 거야.
토익 시험 5분 전에는 저희가 꼭 알아야 할 단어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number, member, service, location이 있습니다. 자, 뭐였죠?
다시 한번 number, member, service, location.
자, 이 단어들은요, 항상 무조건 정답으로 나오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얼마 없는데 문제들을 다 풀어야 할 경우에 이러한 단어들이 보기에 보이면은 이것들이 적어도 조금 더 정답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알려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중요한 이제 단어들이나 팁 같은 경우에는 저희 명품토익 현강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명품 토익커라면 무슨 수업을 들어야 된다고?
바로 라이언쌤의 천기누설 특강을 들으시면요, 그거와 이어지는 또 D1 특강도 이제 따로 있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잘 활용하시면은 토익에서 이제 무조건 정답으로 잘 나오는 number, member, service, location이 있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에요. 하지만 잘 나오는 단어들을 시험 직전에 다 정리해 주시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희 또 해줄 말이 있죠. 우리 토린이들한테, 토린이 분들께, <laughs> 아니 수험생분들께 해줄 말이 있죠. 승현씨?
시험 잘 보세요.
잘 보세요.